네, 8월 6일 장 마감 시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가 2500선 마감했고 3.3%로 반등했습니다. 개인이 4,500억 정도 매수, 외국인은 2,000억 정도 매도, 기관은 3,000억 정도 매도했습니다. 코스닥은 730선 마감했고 6.02% 상승 마감했습니다. 개인이 5천억 정도 매도, 외국인 3,500억, 기관은 1,200억 정도 매수했습니다. 어제 블랙 먼데이라 불릴 만큼 큰 폭의 하락이 나왔었는데 어제 하락만큼의 되돌림은 아니지만 절반 정도의 반등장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확실한 추세가 바뀌었는지 이런 거는 아직까지는 확인할 수 없는 상황이고, 그래도 미국의 경제지표가 좋게 나오면서 약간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는 약간 완화된 상황입니다. 그로 인해서 일본 증시 어제 12% 지수 하락했는데 역대 최대 낙폭이었죠. 근데 오늘 하루 또 최대 상승으로 10% 올랐습니다. 일본. 그래서 일본 시장이 지금 변동성이 엄청나다. 아시아, 한국도 마찬가지고 대만은 오늘 2% 정도밖에 안 오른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제 나스닥 보시면 16,200선 마감했고요. 3.43% 하락 마감했습니다. 아시아 대비해선 좀 적게 하락한 편이긴 한데 그래도 하락은 했다는 점. S&P 500은 5,100선 마감했고 3% 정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인 시장이 엄청 암울했었는데 미국의 경제지표 좀 제대로 나오면서 하락폭을 좀 많이 줄인 점, 이 점은 되게 긍정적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이제 원엔화 환율 지금 좀 봐야죠. 950원으로 이 상승세가 좀 접어드는 상황. 이 950원으로 좀 멈춘 이 상황도 좀 증시에 긍정적으로 작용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377원 마감했고요. 그래서 오늘 전체 시장 보시면 대부분 반등세 크게 나왔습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어제 10% 정도 내렸는데 1%밖에 반등이 안 나온 모습, 이런 부분은 좀 실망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하이닉스도 10% 빠졌었는데 오늘 한 절반 정도, 5% 정도 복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과대 낙폭이 나오고 나서 반등하는 장은 어떤 종목이 크게 반등하는지 이런 걸 보면은 그 종목에 대한 시장의 시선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좀 크게 반등한 섹터 보시면 바이오가 아무래도 좀 강했고요. 그리고 개별 종목으로는 실리콘투 반등이 크게 나와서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어제 크게 낙폭 내린 게 의미가 없어질 만큼 그대로 올라버려서 어제 아무 일도 없었다라는 주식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 어제 하락을 다 복구해버리고 더 오른 주식들. 보면 HD 현대중공업, 조선업들이 슈퍼사이클에 들어갔는데 조선업들이 어제 내린 거를 아무 일도 없었고 오히려 더 올라가는 모습. 그래서 현대중공업은 10% 상승했고요. 그리고 한국조선해양도 오늘 10% 정도 상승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제 크게 낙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제 음봉을 좀 잡아 먹어주는 모습, 이런 모습 나오는 종목들이 아무래도 하반기에 좀 주목을 해야 될 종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더 상승을 지속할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테마적으로는 전선 중에서 중소형 전선주들, 가온전선, 일진전기 이런 것들 17%, 16% 정도 하락 상승 나왔고요. 어쨌든 오늘은 이런 느낌으로 대부분 반등세 나왔고 절반씩은 대부분 되돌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전체적으로 봤던 차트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코스피 먼저 보겠습니다. 코스피가 어제 이 코로나부터 시작한 이 저점을 연결했을 때 나온 이 추세를 잘 버텨야 된다고 했는데 어제 추세 위에서 끝났죠. 근데 이제 오히려 이제 구름대를 뚫고 121선 위에 딱 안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이 120주선 위에 안착을 했다는 점 약간 좀 이제 이거를 지키는지 지켜봐야 되는 거. 그래서 지지선이 좀 올라왔다. 그래서 좀 긍정적으로 지금까지는 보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 이제 올라왔으면 그래도 지지할 게 120주선하고 구름대 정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좀 어제보다는 좀 좋지 않나 상황이. 그리고 코스닥도 보시면 코스닥은 어제 이 전체 박스권 라인에 지지선을 지켜주는 게 되게 중요했었는데 코스닥도 어제 이 위에서 끝났죠. 그래서 이 선이 뚫리면 안 되는데 이 선 위에서 마감해주면서 그래도 과대낙폭 더 나올 거를 좀 막은 아직까지는 좀 괜찮은 흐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하이닉스도 한번 보겠습니다.
하이닉스는 어제 60주선 지켜주면서 그나마 좀 긍정적인 차트 모습이다라고 했는데 오히려 또 절반 이상 또 반등하면서 계속 지켜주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 위에 있는 저항은 또 못 뚫고 맞고 떨어지는 모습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저항을 이제 뚫는지, 그리고 이 60주선 계속 지키는지 이런 거 체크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도 어제 이 지지선을 지키고 끝났는데 이 지지선 위에서 1% 상승이라도 그래도 지지선 위에서 끝났다는 점, 그래도 긍정적으로 봐줄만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스닥 한번 보겠습니다. 나스닥은 어제 지지선을 지키지는 못했고 뚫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 있는 지지선까지도 좀 열려있다. 그래서 이 위에 올라간 저항을 뚫는지 지지선을 다시 지지하는지를 봐야 될 것 같고, 좀 인상 깊게 본 거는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정말 기가 막히게 이 60주선 지지하면서 지지선도 지지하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 박스권 라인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 지지선만 지지한다면 그래도 안정적인 모습 반도체에서는 좀 나올 가능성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밑을 뚫는다면은 그래도 구름대까지도 지지선 봐줄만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시장 핵심인 엔비디아 한번 보겠습니다. 엔비디아도 어제 96불 선 뚫리면 안 된다고 했는데 장 초반에는 약간 뚫리는 듯 했으나 장 막판에 이제 이 지지선 뚫고 올리면서 좋은 모습으로 100불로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또한 이 지지선 잘 지키는지 확인하면서 이제 주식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 전체 정리해 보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은 오늘 동반 매수 사이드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검은 월요일 대폭락 후 반발 매수세가 좀 나왔다. 그래서 9시 5분부터 매수 사이드카가 발동했고요. 아무래도 미국 금리 인하나 엔캐리 트레이드 이런 거 신중히 살피면서 투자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피는 이제 반등 성공하면서 2500선 회복했고, 외인 기관은 동반 순매도를 해서 좀 장 초반에 크게 올랐으나 상승폭은 반납하고 끝났습니다.
그래서 좀 외인과 기관은 그렇게 공격적으로 매수가 들어오진 않았다 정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장 시작 전에 반대 매매가 나와서 하한가 종목이 200종목이 넘게 나와서 공포로 시작을 했었는데 이제 반대 매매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담보 부족 계좌가 하루 만에 3배로 급증했고 주요 증권사 담보 부족 계좌가 36,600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새에 약 7배로 늘었고 주가 급락에 자산가액이 줄어 담보 비율 미달이 속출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반등이 크게 나오면서 반등장이 나온 거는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본 니케이 지수도 오늘 대폭락 다음날 크게 반등했고요. 하지만 일본은 시장 낙관으로 지금 기운 거 아니다. 불안정한 시세에 당분간 이어질 것이다 라고 약간 주의를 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지금 경기 침체 공포가 너무 과도했었다. 그리고 온냉탕 이어가는 아시아 증시라고 하는데 대만, 일본, 한국 다 어제 크게 내렸다가 오늘 살짝 반등하는 모습. 일본은 크게 반등했죠. 그래서 아무래도 미국 서비스 PMI 지표가 확장 국면으로 나와서 실업률 높게 나와서 경기 침체 아니냐라고 했는데 비제조 고용지수 잘 나왔는데 경기 침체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의견들이 나오면서 약간 변동성이 매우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좀 최대 변수다라는 이야기도 많은데 지금 시장이 올라간 이유가 엔화가 다시 좀 진정이 돼서 그렇다라는 의견도 있고요. 일단은 엔화가 올라가니까 이제 증시 변동성이 지금 높아진 상황이고, 엔화 강세지가 진정되는지 여부를 잘 지켜봐야 된다라는 거를 잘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 관련된 소식인데요. 젠슨 황이 이제 폭락 직전에 엔비디아 주식 4,430억 원을 이제 자사주 매도를 했었죠. 근데 8월 달에 또 팔 계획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 CEO가 매도를 한다는 거는 약간 주식시장에서 센티적으로 좀 안 좋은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기사도 잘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8월에도 이제 매도 예정이라고 하고 7월 1일부터 22일까지 하루에 12만 주씩 균등 매도를 해서 거의 5억 달러 규모 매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젠슨 황뿐만 아니라 이사회 멤버인 스티븐슨 또한 1억 2,500만 달러, 그리고 부사장도 1,000만 달러 정도 매각을 했다고 하고요. 8월에도 이제 주식 매각 계획을 SEC에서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같은 경우 아주 훌륭한 주식이지만 지금 약간 이런 이슈들이 좀 있다. 그래서 이슈들도 좀 잘 체크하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전한 슈퍼사이클 기대, 반등장 속 돋보인 조선주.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선주가 오늘 크게 반등했고, 어제 하락한 게 좀 무색하게 그대로 그냥 하락폭 반납하면서 상승 나왔습니다. 그래서 조선주는 줄줄이 강세 나왔고 코스피보다 상승률이 높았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제 나왔던 ISM 비제조업 고용지수가 어떻게 나왔냐 보면 52로 나오면은 확장 국면으로 경기 침체가 아니고 경기가 아주 강하다라는 건데 예측치가 46.4였습니다. 근데 50 아래를 모두가 기대하고 있었는데 실제 나와보니까 51.1이 나와버려서 지금 시장이 매우 흥분을 하면서 약간 크게 하락했던 게 반등세가 나온 상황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다른 비제조업 신규 수주지수 또한 50 아래로 이제 49.8로 예측이 됐었는데 52.4로 나오면서 대부분 나쁘지 않게 경제가 흘러가고 있다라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GDP 성장률 또한 2.8로 저번 대비해서 크게 올랐기 때문에 1.4에서 2.8이면 거의 2배 오른 상황이죠. 그래서 속보치는 잘 나왔으나 이제 8월 29일에 나오는 그 다음 추정치 또한 어떻게 나올지, 과거 보시면 속보치 2.5 나왔는데 추정치는 2%, 확정치는 1.4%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계속 이 추정치가 어떻게 발표되는지에 따라 또 경제 성장률이 꺾였다 안 꺾였다, 살짝 둔화됐다, 이런 내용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8월 29일도 중요해 보이고, 일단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거는 일단 잭슨홀 미팅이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준 인사들이 8월 22일에서 24일에 잭슨홀 미팅이 있는데, 여기서 연준이 어떤 발언을 하는지, 금리 인하 시그널 어떤 식으로 주는지가 시장에 아주 큰 또 변동성을 불러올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연준은 대선 앞두고 있기 때문에 경기를 부양하고 싶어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좀 긍정적으로 또 주가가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다음에는 또 8월 28일 엔비디아 실적 발표 있는데, 엔비디아 실적 발표는 잘 나올 것이기 때문에 이제 엔비디아 관련된 그 우려들, 이슈들, 약간 젠슨 황이 잘 발언들로 해소시켜주면은 또 시장에 안정감이 좀 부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중동 이슈인데요.
중동은 이제 이란이 이스라엘을 친다는 이야기인데 아무래도 시장 참여자들이 이란과 이스라엘에 대한 전쟁에 대한 우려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주가도 살짝은 반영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일단 터졌을 때는 정말 단기간으로라도 큰 폭의 낙폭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좀 체크를 잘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이 단기간에 끝나면 별 이슈가 아닌데 전쟁으로 인해서 이제 호르무즈 해협이 막히고 또 유가 상승이랑 또 인플레 자극이 된다면 또 다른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흘러가는지 무시할 게 아니라 체크를 잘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란 요청으로 전 세계 무슬림 긴급회의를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 대한 보복을 무슬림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하는지 긴급회의를 한번 해보겠다고 이란이 합니다. 그리고 중동 운명의 일주일이라고 합니다. 이번 주 안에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이스라엘은 이란 보복을 막기 힘들 수도 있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란은 이제 저항의 축이라는 필살기가 있는데 이거를 총동원해서 공격할 예정이라고 하고 이 보복 시 미국과 연루돼서 확전 우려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제 좀 시장이 또 더 괜찮았던 이유는 러시아가 이란에 빠르게 방문하면서 좀 말리러 왔나? 라는 의견들이 나오면서 전쟁 안 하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심리까지도 어제 미국 시장에 좀 있었습니다. 러시아 푸틴 같은 경우 네타냐후랑 좀 친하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란하고도 친하기 때문에 두 채널 간의 소통이 가능해서 러시아가 좀 말릴 수 있지 않냐라는 분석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러시아 전 국방부 장관이 이제 방문을 했고요. 이란 테헤란으로 방문을 했는데 좀 기대를 했으나 오늘 4시 50, 거의 5시 기사에서 이란이 이제 미사일 발사대를 이동했는데 러시아의 최신 방공체계를 요청했다. 그러니까 러시아는 말리러 온 게 아니라 최신 방공체계를 좀 도와주러 왔다. 오히려 그 전쟁을 좀 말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도와주는 모습. 그래서 이란 전쟁 같은 경우에는 좀 일어날 가능성이 아직 줄어들진 않았다. 이번 주 안에 일어나면은 또 낙폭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뉴욕 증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뉴욕 증시 장 초반 엄청 하락이 나오면서 공포심리 극에 달했지만 비제조업 지수 잘 나오면서 하락폭 절반 이상 줄이며 급락 마감했습니다.
실업률로 인해 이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나왔었는데 비제조 고용지수 좋게 나오면서 우려가 살짝 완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엔비디아 6% 이상 하락했고 애플은 버핏 비중 축소 소식에 5% 가까이 하락 나왔습니다. 시장의 복합적인 요인으로 하락 압박이 강했는데 나름 나스닥은 선방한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팔란티어가 장 마감 후 실적 발표했는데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가이던스 또한 좋게 제시하면서 장 마감 후에 11% 상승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AI로 돈을 버는 회사가 있다는 것이 좀 밝혀졌기 때문에 AI에 대한 우려 또한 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지금 변동성이 매우 큰 시장으로 지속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경기 침체다, 악재 해소다 이런 것들을 단정 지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 시장의 흐름을 잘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루하루 막 흥분하면서 매매를 하기보다는 앞으로 있을 경제 지표나 이슈들 잘 체크하면서 추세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좋아 보이는 거는 과대 낙폭으로 내릴 때마다 분할로 매수하는 거는 좀 승률이 높은 매매가 아닐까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이 듭니다. 시장의 우려들, 이슈들 잘 체크하면서 잘 해소되는지 팔로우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